오늘의 아침 메뉴는 출애굽기 이십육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삼십 절에서 삼십칠 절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령한 것은 성막을 만들라는 것입니다. 성막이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 가장 중요한 장소적 의미를 가집니다. 성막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제사장을 통하여 성막에서 예배하게 하셨고 그곳에서 임재하심으로 그들을 만나주셨습니다. 또한 이후 성막은 메시아 신앙의 중심지였습니다. 이스라엘 나라가 어려울 때마다 그들이 성막 혹은 성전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그들을 회복시킬 것을 기대하며 소망을 품는 장소였습니다. 성막을 만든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만나겠다는 약속이며 그들과 함께 있으며 그들의 예배를 받으시겠다는 약속의 장소인 것입니다. 그리고 성막은 삼십일 절부터 나오는 휘장을 통하여 두 장소로 나뉩니다. 휘장 바깥은 성소이며 안쪽은 지성소입니다. 그리고 성소에서는 항상 제사장으로 통하여 하나님을 섬기는 장소가 되었지만 지성소는 일 년에 한 번 대속죄일에 대제사장이 들어가 하나님을 만나고 또 백성의 모든 죄를 주님 앞에 속죄받는 장소였습니다. 그리고 그 지성소로 나아가기 위하여 자신을 철저히 거룩하게 준비해야 하며 그렇지 못하거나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어겼을 때 죽을 수도 있었습니다. 그렇기에 하나님 앞에 나아간다는 것은 두렵고 떨리는 일이었습니다. 이처럼 휘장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만나기 위하여 통과해야 하는 문의 역할을 하며 동시에 함부로 나아갈 수 없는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상징합니다. 그런데 이 휘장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셨을 때 성전의 휘장이 위에서 아래로 찢기게 됩니다. 이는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을 통하여 의롭게 된 자들은 누구든지 하나님을 만나기 위하여 그의 지성소로 나아갈 수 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구약의 지성소는 휘장으로 가리워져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에게는 성소의 휘장이 이미 찢겨졌고 언제든 하나님을 만나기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어 도움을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으로 담대히 나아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매일 지성소로 나아가 하나님을 만나는 것은 매우 놀라운 특권입니다. 그리고 구약시대 백성들에게 있어서는 상상하지도 못할 놀라운 체험을 우리는 매일마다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의 적용 두둥탁. 첫 번째, 구약 백성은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 성전으로 나아가야 했지만 이제는 믿는 우리가 성전이 되었고 어디서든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루의 삶을 살아가며 장소가 어디에 있든 하나님과 동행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삶을 살고 있는지 점검해 봅시다. 두 번째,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렵고 힘들 때마다 성전을 바라보며 기도하며 소망을 찾았습니다. 지금 겪는 어려움 속에 해결책을 세상의 방법에 두고 있는지 아니면 온전히 우리 안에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께 초점을 맞추고 도움을 구하고 있는지 돌아봅시다. 끝!